대표님, 생성형 AI 직원들과 동일하게 사용하고 계신가요? 대표님이 사용하시는 생성형 AI는 달라야 됩니다. 기능키를 사용해서 실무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은 직원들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대표님은 더 인사이트 있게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그 활용 방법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. 예를 들면 이렇게 차를 마시다가 찻잔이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 저는 챗GPT를 켭니다. 그리고 음성 기능에서 카메라 기능을 켜요. 그리고 물어보죠. 지금 이 보이는 커피잔 예쁜데 이걸 가지고 세와 커뮤니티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게 있을까?
세와 커뮤니티만의 로고나 상징적인 문구를 컵 안쪽이나 혹은 컵 외부 패턴에 조화롭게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들의 레퍼런스도 찾아줄 수 있어?
네, 당연하죠. 디자인 참고용 레퍼런스를 찾아서 정리해 드릴게요.
그럼 내가 이걸 우리 직원들한테 공유할 수 있게끔 부서별로 어떤 일들을 해야 되고 어떤 프로세스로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걸 기획서로 만들어줘.
좋아요. 그럼 제가 굿즈 제작 프로세스를 부서별로 나눠서 정리해 드릴게요. 디자인 팀은 디자인 시안을 확정하고 마케팅 팀은 패키징과 홍보 전략을 수립하는 식으로 역할을 나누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 내용을 깔끔하게 기획서 형태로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게요.
이렇게 단순하게 검색하고 사용하는 걸 넘어서 내 사업에 다양한 인사이트를 적용해서 활용하는 데 적극 사용해 보세요. AI 다양하게 인사이트 넘치게 활용해서 스마트 경영으로 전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팔로우하세요.